아, 예. 지금 채팅창으로요, 어, 댓글 달아주시면 출첵, 출첵하시면 제가 추첨해서 우리 지체들 한 분께 커피 쿠폰 드리고요.
준비하라! 가자!
네, 목사님, 우리 청년들, 우리 또 이 성도님들 중에 한 분 뽑아서 커피 쿠폰 드리려고 하거든요. 여기 이제 하나만 좀 뽑아주시면, 예.
예. 예, 고맙습니다.
저 이 카메라 참, 이, 누구, 아, 예, 유현숙 성도님, 예, 축하드립니다.
어.
당첨되셨습니다. 예.